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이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입니다. 코세스에서 나온 KRE-C101 모델인데요. 이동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 중에서 가장 뛰어난 기능을 가지고 있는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입니다. 스마트폰 어플과 연동해서 사용하는 단말기이기 때문에 별도의 통신비가 들어가지 않죠. 그리고 기능은 삼성페이 결제 기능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현금 영수증 발행, 신용카드 결제 취소, 현금 영수증 발행 취소, 삼성페이 결제까지 되는 정말 똑똑한 단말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한번 사용해 볼게요. 자, 사용할 때는요, 여기 보시면 여기 파워 버튼이 있어요. 이 파워 버튼을 3초 이상 눌러 주십시오. 그래야 불이 들어옵니다. 1, 2, 3 들었죠? 그럼 이쪽에 이렇게 배터리가 표시가 됩니다. 지금 두 칸 정도 남아있죠. 원래는 만땅이면 세 칸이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자, 전원을 킨 다음에 이 비즈원 포스 있죠. 여기 어플이 잘 보이나요? 예, 비즈원 포스 어플입니다. 이걸 눌러볼게요. 그러면 자동으로 연동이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블루투스에 불이 들어오게 되죠. 파란색으로 연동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결제가 이루어지는데요. 여기 카드 결제, 여기서 신용카드 결제를 할 수 있고요. 현금 결제는 현금 영수증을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이 현금 결제에서요. 그리고 영수증 조회 및 결제 취소, 여기에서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카드 결제한 걸 취소할 수도 있고요. 현금 영수증을 발행한 걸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저번 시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어떤 결제를 한번 해볼 거냐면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카드가 이렇게 있죠. 카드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 롯데카드입니다. 이 롯데카드는 이 IC칩이 망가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국민카드는요, IC칩이 망가졌습니다. 자, 그래서 IC칩이 망가진 경우에는 카드 결제할 때 어떤 현상이 발생하고 어떻게 결제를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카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카드 결제 한번 눌러볼게요. 이쪽에. 자, 카드 결제를 눌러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결제 금액 나와 있죠. 결제 금액 6만원 한번 해볼까요? 결제 금액을 어디다 여기 나오네요. 예, 6만원.
6만, 여기 만이 있죠? 예. 6만 하면 여기 6만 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5만 원 이상부터는 결제를 해야 되잖아요. 5만 원 이상부터는 할부를 물어봐야 되겠죠? 일시불인 경우에는 뭐 그냥 일시불 하면 되겠고요. 2개월은 2자 누르면 되겠습니다. 일시불 한번 해볼게요. 일시불, 그 다음에 승인 요청. 여기 승인 요청 있죠, 밑에? 승인 요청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고객 서명을 합니다. 원칙적으로 고객이 해야 되겠지만 그냥 대표님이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확인하시고요. 그러면 장모님 치킨 카드 결제를 하시겠습니까? 그러면 확인해야 되겠죠. 삑 소리 날 거예요. 삑 소리 났죠? 자, 그때 카드를, 자, 이 IC칩을 이렇게 넣습니다. 자, 보세요. 뭐라고 나왔나요? IC카드 에러. 자, 그렇죠? 카드를 뽑아주세요. 한번 뽑아볼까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MS로 거래를 진행하시겠습니까? 확인. 자, 카드를 리더기에 긁어주세요. 자, 여기가 무슨 얘기냐면, 이걸로 결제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이걸로. 자, 여기 있죠. 여기. 이쪽에 위에서 아래로 결제를 하면 되겠습니다. 잘 보세요. 자, 그러면 승인 요청 중. 자, 결제된 겁니다. 이렇게. 자, 이 방향을 여기 있죠? 이 마그네틱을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아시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긁어내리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보시면 여기서 영수증을 보낼 수도 있고요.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수증을 한번 보내볼까요? 이메일로 보낼 수도 있고요. 자, MS로 문자로 보낼 수도 있고요. 카카오톡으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다른 웹 같은 경우는 뭐 팩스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모바일 팩스 있죠. 팩스로도 보낼 수가 있어요. 예, 굉장히 뛰어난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입니다. 자, 출력 한번 해볼게요. 자, 출력하시겠습니까? 확인. 자, 소리 부드럽죠? 이 배터리 잔여량이 없으면 용지가 안 올라옵니다. 그거 참고하십시오. 배터리가 부족하면 용지를 밀어 올릴 수 있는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약합니다. 자, 성공적으로 출력됐습니다. 취소 한번 해볼게요. 여기 영수증 조회 및 결제 취소 있죠. 눌러볼게요. 그러면 지금 신용카드 결제했죠. 신용카드 결제 취소. 여기 가서 하면 되겠죠. 물론 영수증 조회 및 결제 취소 여기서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자, 승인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영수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승인 번호인 거 아시죠? 한번 볼까요? 여기.
승인 번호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승인 번호 나와 있죠. 여기 잘 보이나요? 근데 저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승인 번호를, 날짜는 25일 맞죠? 날짜가 어제면 24일로 바꿔주면 돼요. 이렇게 오늘이 25일이니까 이렇게 25일로 바꿔주면 되겠고요. 승인 번호는 영수증에 나와 있습니다. 입력해 볼게요. 3001 7, 3001 2740이네요. 2740. 승인 번호는 8자리입니다. 취소 금액은 얼마나요? 6만원이네요. 6 만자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러면 6만원이 자동으로 되죠. 이렇게 여기 그 다음에 카드 승인 취소하면 됩니다. 서명하면 되겠고요. 확인. 카드 결제를 취소하시겠습니까? 확인. 자, 카드 넣어달라고 하죠? 자, 보세요. 자, 이걸로 넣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자, 그러면 IC카드 슬롯에서 카드를 뽑아주세요. IC카드 에러 뽑아요. 그리고 확인하시고 뭐라고 떠요? MSR로 거래를 진행하시겠습니까? 그럼 확인. 카드를 리더기에 긁어주세요. 자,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이걸로 이렇게 긁으라는 얘기입니다. 자, 보세요. 자, 그러면 결제가 됐죠. 여기서 영수증을, 어이구, 소리가 크네요. 취소 한번, 출력 한번 해볼게요. 자, 출력하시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예쁘게 올라오죠. 제가 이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어떤 거냐면요. 자, 요거. 이게 고장났을 때 어떻게 이 코세스에서 나온 KRE-C101 모델에서 어떻게 결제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